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가까이에 있어서 그 소중함을 모른다. 이러한 격언처럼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이기에 편리한 줄 모르고 소중함을 모르는 것들을 그저 지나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만큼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한국이 얼마나 살기 좋은지 깨닫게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전염병이 극심하던 시절 세계 최초로 실시했던 모바일 플랫폼을 이용한 실시간 잔여 백신 예약 시스템은 전 세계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한국인들의 입장에선 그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는 것이 뭐가 대수냐고 여기시겠지만 당시 해외에선 한국의 실시간 방역 데이터 인프라와 기획력, 기업의 긴밀한 협업, 국민의 높은 디지털 이해도가 없다면 불가능했을 엄청난 대사건이라고 칭했었죠. 그만큼 한국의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충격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실제로 한국에 관심이 있는 외국인들에게 설문조사를 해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너무나도 당연한 일상 속의 것들이지만 외국인들은 너무나 부러워하는 몇 가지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인들이 느끼는 오히려 다른 선진국들보다 뛰어나게 느껴진다는 한국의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요? 외국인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키워드는 어디서나였습니다. 한국이라면 어디서든지 가능하기에 놀랍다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어디서나 전화 통화가 가능하다 였습니다. 글로벌 게임 시장 전문 조사기관 유주에서 조사한 전 세계 스마트폰 사용자가 가장 많은 국가는 중국으로 구억 천이백만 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으로 인도로 중국의 약 절반에 해당하는 사억 삼천구백만 명으로 나타났죠. 중국과 인도는 엄청난 인구로 인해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고 있지만 스마트폰 보급률로만 본다면 아직까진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였죠. 한국은 사용자 순위는 십구 위였지만 보급률만 따지자면 구십오 퍼센트로 전 세계에서 가장 선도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따라서 외국인들은 한국의 스마트폰 보급률과 스마트폰을 이용한 여러 편의시설에 감탄을 금치 못하지만 의외로 외국인들이 한국을 가장 부러워하는 이유는 어디서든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유럽의 대표적인 선진국이며 한국과 땅 면적이 비슷한 영국만 하더라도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도시를 벗어나게 된다면 신호율이 급격하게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한국의 경우에는 어디서든 통화가 가능하며 사실상 통화가 불가능한 지역을 찾는 것이 더 어렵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나 외국인들이 놀라워하는 것이 산정상에서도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이라고 하는데요. 한국은 뛰어난 접근성으로 인해 어디서나 편하게 등산을 즐길 수도 있으며 통화까지 가능해 안전함까지 챙길 수 있었기에 외국인들이 놀랄 수밖에 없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디서든 바다를 즐길 수 있다 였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한 것처럼 한국은 국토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 어딜 가나 등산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심지어 교통 인프라도 뛰어나 대중교통을 이용해 산 입구까지 편하게 가는 것이 가능하죠. 그리고 이것은 바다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유럽 일부 국가들이나 미국 같은 나라의 경우 바다를 보기 위해서는 굉장한 시간을 소요해야 합니다. 차를 타고 아주 오랜 시간을 달려야 볼 수 있거나 심지어 아예 다른 국가를 가야만 바다를 볼 수 있는 나라들도 많이 존재하죠.
하지만 한국은 반도라는 특징 덕분에 바다를 보고 싶으면 언제라도 대중교통을 이용해 두세 시간 정도면 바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때문에 외국인들이 제일 부러워하는 것이 당일치기로 떠나는 바다 여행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서울만 하더라도 한두 시간이면 갈 수 있는 바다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서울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은 해변 중 하나인 을왕리 해수욕장이나 더욱 조용한 해변을 원하면 근처에 있는 왕산 해수욕장도 훌륭한 여행지죠. 이 밖에도 오이도나 무의도, 대부도 같은 곳 역시 언제라도 즉흥으로 떠날 수 있는 여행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어디서나 이용 가능한 와이파이입니다. 세계 최고의 스마트폰 보급률을 가진 나라답게 한국은 와이파이가 되지 않는 곳을 찾는 것이 더 빠를 정도로 광범위한 인프라를 지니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식당이나 공공장소, 심지어는 길거리에서조차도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외국인들이 부러워하는 것이 바로 와이파이를 모두 무료로 이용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심지어 무료로 이용하는 와이파이의 속도가 유료로 이용하는 다른 나라의 와이파이보다 빠르다고 하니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외국의 경우 무료로 제공되는 와이파이 굉장히 한정되어 있으며 그 속도는 굉장히 느려 차라리 쓰지 않는 게 나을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나 한국에 여행을 온 외국인들의 경우 와이파이를 써야 하는 일이 굉장히 많기에 한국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하기까지 하는데요. 그러한 외국인들이 놀라워하는 것도 지하철이나 버스에서조차 무료로 와이파이 가능해 이동 중에서도 어플을 통해 지도를 이용할 수 있어 걱정 없이 여행을 즐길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한국이니까 가능하다는 것들은 한국인의 입장에선 너무나 익숙하고 당연한 것이기에 놀라운 것이 없는 일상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치만 외국인들에겐 너무도 부럽고 가지고 싶어하는 모습이라는 걸 알고 보니 내가 한국인이라는 것이 참 자랑스럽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련 내용을 보고 외국인들은 어떤 다양한 반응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한국의 여러 지역을 자주 여행했지만 한 번도 전화가 되지 않는 경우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무인도가 아닌 이상 어디서든 전화가 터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이미 한국에서는 식스지가 진행 중이라고 하던데 한국의 엄청난 발전 속도에 감탄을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마 우리나라에선 한국에서 식스지를 모두 쓰고 있을 때쯤에서야 포지를 모두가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한국이 국토가 좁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기도 하지만 한국이 뛰어난 인프라 구축이 아니었다면 불가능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국만 하더라도 한국과 비슷한 면적을 가졌지만 한국처럼 모든 곳에서 통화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통화가 잘 터진다는 것이 한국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겠지만 외국에서는 전혀 당연한 일이 아니죠. 오히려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한국인들이 신기하게 느껴져요. 통화도 통화지만 그래도 나에게 제일 깊은 인상을 주었던 것은 와이파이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와이파이는 돈을 내고 사용하거나 항상 비밀번호가 걸려 있습니다. 심지어 어찌저찌 와이파이를 연결해도 열악한 통신 환경에 제대로 사용도 할 수 없죠. 공감합니다. 한국은 통신 환경이 좋아서 와이파이가 매우 빠른데도 모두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에 항상 놀라고 있어요. 심지어 대중교통을 타도 사용 가능하니 정말 대단합니다. 아마 한국인들은 절대 알지 못할 것입니다. 대중교통처럼 계속해서 이동하는 곳에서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일인지 말입니다. 한국만큼은 바라지도 않으니 멈춰있는 자리에서라도 와이파이가 터졌으면 좋겠네요. 예전에 한국에 왔을 때 친구가 저녁을 먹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친구가 기분이 우울하다며 바다를 보러 가자고 말했습니다. 처음에 그게 가능한가 싶었는데 정말 한 시간 정도를 차를 타고 달렸더니 탁 트인 바다를 볼 수 있었어요. 친구분이 정말 멋지네요. 우울하다고 즉흥으로 바다를 보러 가다니 말입니다. 게다가 한 시간밖에 안 걸린다고요? 너무 부럽네요. 아마 우리나라였다면 하루는 좋게 걸렸을 텐데 말입니다. 한국은 특히 삼면이 바다라 각 지역마다 바다의 느낌이 조금씩 다릅니다. 그날 기분에 따라 바다를 골라서 갈 수 있죠. 이것은 정말 엄청난 일이에요. 한국은 여행을 하기가 참 좋은 것이 어떤 지역에 가면 바다와 산을 모두 즐길 수 있는데 모두가 근접해 있어서 낮에는 바다를 보고 저녁에는 산에 올라가 캠핑을 즐길 수가 있죠. 정말 여행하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